우리나라는 전 세계 1위 디스플레이 생산 국가입니다. 중국이 우리를 빠른 속도로 추격하고 있지만 기술력은 말할 필요도 없고 생산 규모를 따져보더라도 아직 우리가 앞서 있습니다. 영국의 시장조사기관 옴디아가 올해 초 발표한 2020년 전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 전망 자료를 보면 한국의 점유율은 37.3%로 세계 1위입니다. 이는 일본의 4.3%보다 9배 정도 높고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을 등에 업은 중국보다 아직도 1%포인트 차이로 앞서 있다는 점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1, 2위 디스플레이 기업이자 세계 1, 2위 디스플레이 기업인 삼성과 LG가 크게 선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1998년 사상 처음 세계 1위 LCD 생산 국가로 올라섰고 차세대 디스플레이 OLED 시장에서 2019년 기준 89.4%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사실상 전세계 OLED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끝없이 진화하는 디스플레이 기술은 우리의 화면을 OLED에 멈추게 하지 않았고 접었다 폈다를 반복할 수 있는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만들어내기에 이르렀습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적용된 제품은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스마트폰입니다. 지난 2020년 기준 전세계 폴더블폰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87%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차지했는데요. 사실 전세계 최초로 출시된 폴더블 스마트폰, 말 그대로 그저 접히는 스마트폰이라면 중국 로욜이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액정이 바깥으로 접히는 엽기적인 디자인은 대중을 사로잡지 못했고 결국 삼성전자가 초기 폴더블폰 시장을 장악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 이후 폴더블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전자제품이 하나 더 등장했는데요. 바로 노트북입니다. 노트북은 이미 반으로 접히는 제품인데 뭘 또 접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지만 어쨌든 중국 레노버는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폴더블 노트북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폴더블 노트북을 만들기 위한 핵심 기술인 중대형 폴더블 디스플레이 기술은 스마트폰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까다로운데 어떻게 중국에서 세계 최초 폴더블 노트북이 등장한 걸까요? 의문에 대한 해답은 금방 풀렸습니다. 노트북을 출시한 건 중국이지만 핵심 기술과 핵심 부품은 한국 기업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십만 번을 접었다 펴도 손상되지 않고 화면을 보호해주는 필름입니다. 이 필름은 유리처럼 투명하면서도 쉽게 휘어질 만큼 유연성이 높아야 하고 충격을 견디고 흠집도 나면 안 되는 까다로운 조건을 갖춰야 하는데요. 쉽게 말해 폴더블 디스플레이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이 되는 부품이 바로 필름이란 얘기입니다. 중국의 레노버 싱크패드 X1 폴드에는 한국의 코오롱 인더스트리에서 만든 세계 최초의 중대형 폴더블 디스플레이용 필름이 탑재됐습니다.
이 필름은 colorless polyimide로 줄여서 CPI라고 부르는 제품인데요. 앞서 말한 것처럼 투명한 유리판 역할을 해주면서 접었다 펴기를 수십만 번 반복해도 갈라지거나 흠집이 안 생기는 첨단 소재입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세계 최초로 CPI 필름 양산에 성공한 기업으로도 유명한데요. 이러한 폴더블 디스플레이용 필름이 스마트폰처럼 10인치 이하에 적용된 사례는 있었지만 이번처럼 13인치 이상 중대형 화면에 적용된 것은 디스플레이 산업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결국 세계 최초로 CPI 필름 양산에 성공한 코오롱 인더스트리의 소재 기술과 세계 최고의 디스플레이 기술력을 갖춘 LG 디스플레이가 만나 새로운 제품을 탄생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기업인 레노버는 지난 2005년 전설적인 미국 기업 IBM으로부터 PC 사업부를 인수하며 세계 최대 컴퓨터 제조업체가 됐습니다. 중국은 IT 굴기라는 구호를 내세우며 기술 선도 국가인 일본이나 미국, 나아가 한국까지 추격하기 위해 국운을 걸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 2020년부터 2025년까지 6년간 우리 돈으로 약 1,700조 원의 예산을 쏟아붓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의 3배가 넘는 엄청난 돈인데요. 그렇게 큰 돈을 들여가면서까지 세계 최초 바깥쪽으로 접히는 폴더블 스마트폰처럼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얻기 위해 오늘도 중국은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만 이번 폴더블 노트북의 진실을 알고 나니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전히 핵심 기술은 대한민국이 꽉 잡고 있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